안녕하세요, 이현프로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죠? 비거리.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비거리를 알려드릴 텐데요. 비거리는 결국 헤드 스피드입니다. 그렇죠? 헤드 스피드가 빨라져야지만 거리가 날 수 있어요. 내 몸 앞에서 클럽 헤드가 휙, 휙 빨리 지나가야 된다는 소리인데요. 대부분 그럴 땐 손목을 사용을 하죠. 근데 손목을 사용했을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백스윙에 들어서 다운스윙 때 손목을 사용을 한다고 너무 빨리 풀어버려서 이렇게 왼쪽 손목이 스쿱이 되는 현상, 꺾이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고요. 돌린다고 해서 왼손목을 꺾이면서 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왼손목이 지탱을 하지 못하고 꺾이게 되면은 거리는 날 수 있지만 방향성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왼손목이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크게 이렇게 회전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돼야 되는데요. 그게 포인트가 바로 왼쪽 팔꿈치예요. 왼쪽 팔꿈치가 내 몸 안쪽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클럽 헤드가 회전이 되게 되면 손목이 써지지 않은 상태에서 클럽 헤드가 휙 지나갈 수 있는 스피드를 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비거리가 향상이 되실 겁니다.